요즘에 술을 먹지 않는 뭐 젊은 여성이나 어, 아이들한테도 지방간이라는 증상이 많이 나타나고 지방간 판정을 받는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 그게 바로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몸에 과당이 들어오면 우리 몸이 당을 처리하는 과정이 똑같다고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소금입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좀 소금도 적당히 먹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도 예전에 제가 그랬던 것처럼 저염식이 건강식이다. 그래서 아이들 처음에 유아식 시작할 때 무염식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소금을 많이 먹어서 걱정한다기보다 소금을 적게 먹어서 소금 결핍이 가지고 오는 문제점에 대해서 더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소금에 들어있는 나트륨이라는 것이 칼륨과 함께 우리 몸, 몸 곳곳에 전기 신호를 전달하거든요. 그리고 이 신호가 진짜 중요한 우리 아이들 두뇌 발달이나 신경 발달, 그 다음 소화 기능, 근육 및 심장 운동에도 여러 가지 관여를 해요. 그래서 소금이 부족하면 앞서 말씀드린 두뇌 발달이나 신경 발달 같은 이런 활동들이 더뎌지거나 아니면 힘들어집니다. 소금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뇌가 보상 체계를 막 작동을 시켜요. 그래서 무엇을 갈망하게 되냐? 우리가 중독이 많이 되는 설탕을 갈망하게 되고요. 당 중독을 일으키는 상태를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설탕 끊고 싶으신 분들은 짜게 드시면 설탕을 훨씬 쉽게 끊으실 수 있거든요. 또 소금 부족이 아이들의 뼈 성장에도 악영향을 미쳐요. 우리가 뼈를 튼튼하게 하고 뭐 아이들 성장을 어, 잘 발달시키고 키를 크게 해야 되니까 우유를 많이 먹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 몸속에 소금이 부족해서 혈중 나트륨 농도가 떨어지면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혈액 내에 나트륨 농도를 유지하려고 애를 애를 쓰다가 우리 몸이 결국 뼈에서 소금을 빼내거든요. 근데 그때 뼈 속에서 소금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트륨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미네랄인 칼슘하고 마그네슘도 같이 빠져나오게 돼요. 그게 어른들한테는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같은 증상을 유발하고 아이들한테는 성장지연과 같은 결과를 불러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금을 적게 먹을 게 아니라 오히려 충분히 많이 먹어줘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우리 왜 선지국 드셔보셨죠? 선지국 재료가 피잖아요, 피. 근데 그 선지 양념하지 않아도 소금 뿌리지 않아도 충분히 짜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몸속에 피 자체가 일 퍼센트 정도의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금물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게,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그 안에다가 소금을 일 퍼센트만 딱 넣어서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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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짜거든요. 근데 우리 몸속의 피가 그 정도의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많이 드시지만 않는다면 괜찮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는 설탕 및 대체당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설탕 안 좋다는 건 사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런 설탕이 안 좋다고 하니까 설탕 대용으로 대체당을 사용한 음료나 그다음에 대체당을 넣어서 음식들을 많이 만드는 것이 유행을 하고 있어서 좀 사실 걱정되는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제로콜라니 뭐니 해서 제로라는 이름을 붙인 음식들이나 음료들도 엄청 많아졌잖아요. 근데 뒤에 꼭 영양성분표 한번 읽어보시면 그냥 설탕만 안 들었을 뿐이지 다른 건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설탕보다 더 나쁜 재료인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뭐 거기 뒤에 보면 고과당 옥수수 시럽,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이름 아마 보셨을 수도 있어요. 원재료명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그런 것들이 오히려 설탕보다 더 안 좋기 때문에 대체당이라고 제로 이름을 달고 나오는 여러 가지 음식들 먹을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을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조금 깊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을 과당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몸에 과당이 들어오면 우리 몸이 당을 처리하는 과정이 알코올 처리 과정하고 똑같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 술을 먹지 않는 뭐 젊은 여성이나, 어, 아이들한테도 지방간이라는 증상이 많이 나타나고 지방간 판정을 받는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 그게 바로 과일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일도 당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과일 먹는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인공감미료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은 장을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사실 뇌에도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과일을 드실 때 진짜 소량만, 설탕 대체제로 쓰이는 인공감미료는 식탁에서 무조건 빼시는 게 정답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적색육에 대한 오해예요. 그리고 적색육에 대한 오해를 들으면 사실 가장 안타깝기도 하고요. 뭐 우리가 적색육 많이 먹으면 암 유발된다. 그 다음에 노화가 촉진된다.
뭐 이런 안 좋은 말들이 참 많은데, 사실은 이런 적색육에 대한 오해가 양념된 고기나 햄이나 소세지 같은 가공육에 대한 이야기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제가 책을 쓰면서 여러 가지 연구도 많이 찾아보고 외국 해외 논문도 많이 찾아봤는데, 이 적색육이 건강에 해롭다, 암을 유발한다, 이런 연구 결과는 없어요, 진짜. 단지 이제 가공육의 경우에는 뭐 암을 유발하거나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연구 결과는 꽤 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제 적색육의 섭취를 늘리면 우리 인간이 인간의 노화를 촉진하는 산화 스트레스나 염증 지표를 상승시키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는 있어요. 근데 왜 우리가 채식은 건강하고 육식은 건강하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보통 우리가 채식하면 채식하시는 분들은 음식을 엄청 많이 절제를 하세요. 그래서 가공식품 일단 다 끊고 그 다음 자연식품만 먹는 식단을 하시니까 일시적으로 몸이 클린하게 깨끗하게 되어서 건강에 호전을 보이는 분들이 꽤 많은데 비해서 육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술도 좋아하시고 고기 드시면서 이것도 고기야 하면서 뭐 햄버거 같은 가공육 들어있는 가공식도 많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채식처럼 육식하실 때도 다른 거 다 끊고 육식에 소금만 드시면 채식보다 훨씬 더 건강지표 다 좋아지고 에너지도 넘친다는 걸 제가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육식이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색육에 대한 오해가 동물성 지방이 건강에 해롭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프레임만큼 참 벗기기가 힘든 프레임 중 하나인데, 요즘 들어서 적색육에 대한 오해가 풀릴 수 있을 만한 연구 결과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례와 연구 결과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덟 번째는 견과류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왜 흔히 건강한 간식이다 그러면 견과류 많이 먹잖아요. 어린이들이나 노인들이나 아니면 뭐 남녀노소 불문하고 그냥 간식 먹고 싶을 때 건강한 간식 찾을 때 견과류 챙겨 드시기도 하는데, 이게 경, 견과류가 꼭 좋은 측면만 있지는 않다는 걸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요즘에 오메가쓰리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오메가쓰리 영양제들도 많이 챙겨 드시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견과류에도 오메가쓰리가 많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시고 건강한 간식은 견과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맞긴 맞아요. 견과류에도 들어있기는 해요. 그리고 오메가쓰리가 우리 피부 건강이나 눈 건강이나 뇌 건강이나 정신 건강 모두 다 좋은 꼭 필요한 영양소는 맞기는 맞는데, 견과류가 식물성이잖아요. 그리고 견과류 역시 산화의 위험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견과류에 껍질이 있는데 그 단단한 껍질을 까는 순간부터 그냥 산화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사 먹을 수 있는 유통되는 견과류는 식물성 식 기름인 해바라기씨유 뭐 이런 걸로 볶아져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일단 나오는 순간부터 산화된 음, 견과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산화된 것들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어, 좋은 면에 비해서 안 좋은 면도 충분히 있다는 걸 인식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견과류에 있는 오메가쓰리는 사실 동물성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랑 종류가 달라요. 견과류 섭취가 별로 의미가 없다는 것이, 견과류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는 에이엘에이라는 형태인데 디에이치에이랑 이피에이로 전환이 되어야지 그게 우리 몸에 흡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에이엘에이는 전환율이 엄청 낮아요. 그래서 거기에 그게 들어있다고 해도 우리가 먹어서 흡수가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건데, 그 전환율이 매우 낮아서 영양소를 섭취한다는 측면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산화된 기름을 먹어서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위험 부담을 감수해야 하는 그런 식품이라고 생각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먹고 있는 음식이 십 년 후에 여러분의 삶을 좌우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주영 작가였습니다.